안녕하세요. 재치농부 송장혁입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제가 삽목하는 요령을 한번 설명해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시죠. 보통 삽목은 여기 봐주세요. 가까이서 이런 식으로 자르고 한 7cm 간격으로 또 잘라 가지고 이걸 이렇게 꼽거든요. 제가 해보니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그래서 일단은 한 10개에서 15개 정도 가지를 이 타이로 묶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랩으로 이렇게 쌉니다. 랩으로 이렇게, 자, 보시죠? 랩으로 이렇게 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종이 같은 거 커팅하는 거거든요. 현대 오피스에서 제가 샀는데, 자, 이렇게 돼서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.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자르면 한 번에 자를 수 있어요. 그래서 종이컵에 이걸 담아요. 또 한번 자를게요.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굉장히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할 수 있는데, 이제 문제는 이것도 하나씩 잘라 가지고 이게 문제가 앞뒤가 이렇게 좀 구별하는 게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 자르고 이렇게 심 꽂을 때도 좀 어려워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놓으면 뿌리 부분, 그 다음에 윗부분, 아랫부분이 쉽게 구별되잖아요. 이렇게 꼽아 놓으면. 그러면 이제 삽목 하실 때도 이 상태에서 이제 랩을 벗겨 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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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꼽으시면 되더라고요. 자, 그동안에 재치농부가, 저 보여주세요. 재치농부가 그 개발한 그 삽목, 빨리 삽목하는 요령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